안녕하세요. 리브어트입니다. 최근 미우새에서 김신영과 함께 홍자매의 집에 초대받은 신지. 그런데 갑자기 궁금해졌어요. 예전에는 풍선이라고 불릴 만큼 요요가 잦았던 신지가 요즘에는 날씬하고 건강해 보이는 이유는 뭘까? 그래서 먼저 포털에서 신지 다이어트를 검색해봤더니 풋사과 다이어트가 연관 검색어로 있었어요. 그렇다면 신지가 정말 이 제품을 통해 살을 뺐을까요? 신지의 SNS와 각종 기사, 방송에 출연해서 언급했던 정보들을 샅샅이 찾아보니 재미있는 사실 몇 가지와 신지가 왜 요요가 오지 않은지 결정적인 이유를 찾아냈어요. 그럼 지금부터 신지 다이어트에 대해 알아볼까요? 코요테 활동으로 바빠 보이는 신지는 사랑스러운 조카 바보였고 미키마우스를 정말 애정하는 것 같았어요. 미키가 그려진 옷들이 정말 많고 그 외 미키마우스가 디자인된 각종 제품들을 사용하고 있더라고요. 심지어 카드까지도 미키마우스를 쓰더라고요. 그리고 식이요법? 다이어트를 하나 싶을 정도로 다양한 음식들과 디저트를 먹고 있었어요. 궁금해서 풋사과 다이어트를 찾아보니 신지는 작년 봄에서 여름까지 홈쇼핑 모델로 활동했더라고요. 하루 한 알만 먹으면 된다는 다이어트 제품인데요. 지방분해를 돕는 카테킨이 풍부하다고 해요. 관심 있는 분들은 검색해보면 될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는 제품은 간편하지만 사과는 자연 그대로 먹어야 그만큼 효능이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 하나예요. 사실 자연 음식에서 추출한 물질을 먹으면 더 많이 섭취할 수 있다는 주장과 다른 쪽에서는 어떤 성분만 추출하면 그 기능이 현저하게 떨어진다는 주장 또한 있으니 개인적인 판단을 통해 제품을 먹을지 말지 결정하셨으면 좋겠어요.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 신지의 결정적인 생활 습관. 주당이었던 신지는 몇 년 전 술을 한동안 끊었고 술과 짝꿍인 야식도 끊었다고 하네요. 그때부터 트레이너와 함께 운동을 시작했어요. 지금은 가끔 술을 즐기지만 운동은 꾸준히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미우새에서도 밝혔듯이 저녁에는 음식을 잘 안 먹는다고 해요. 그리고 제가 정말 칭찬하고 싶은 습관이자 감명받았던 부분은 한때 심리적인 문제로 어려움을 겪었던 신지인데 신지는 자존감을 높이는 연습을 꾸준히 하고 있더라고요. 틈틈이 관련된 책을 읽으면서 말이죠. 사실 살이 찌는 근본적인 원인은 배가 고프지 않는데도 많이 먹는 거잖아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런 감정적인 문제로 인해 과식, 폭식을 하고 스트레스를 풀기 위한 수단으로 먹는 걸 활용하죠. 하지만 신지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초절식, 굶기 등의 아이돌 다이어트가 아니라 꾸준히 자기를 사랑하는 연습을 하면서 좋아하는 맛있는 것도 즐기면서 거기에 건강한 습관을 쌓아나가며 다이어트를 지속하고 있었어요. 혹시 살찐 현재의 내 모습이 싫어서 다이어트를 해야겠다 맘먹거나 하고 계신 분 계시나요? 역설적이게도 맘에 들지 않는 지금의 내 모습부터 받아들이고 사랑하기 시작하면 더 살이 잘 빠진다는 사실 기억해주세요. 간단하게 신지의 살 빠지는 습관을 다시 정리해보았어요. 지금 뜨는 영상 참고하시고요. 앞으로도 신지를 응원하는 바이고요. 여러분도 힘내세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듣기만 해도 살 빠지는 정보를 쉽게 보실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